알리익스프레스 캠핑 테이블 추천 베스트 3. 이번에 구입한 캠핑 IGT 테이블 세트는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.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가볍고 튼튼해요. 접이식이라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특히 운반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이동할 때 아주 편리하답니다. 사이즈도 60 곱하기 40cm로 적당해 피크닉이나 캠핑 시 활용하기 딱 좋았어요. 무게가 4.5kg로 가벼운 편이라 누구나 쉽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야외에서 사용하는데 최적화된 제품이라 추천드려요. HOMFUL 야외 스테인레스 스틸 바베큐 캠프파이어 테이블은 정말 실용적이에요. 라운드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어 가족이나 친구들과 둘러앉아 바베큐를 즐기기에 딱 좋답니다. 알루미늄 합금 재질이라 가벼우면서도 튼튼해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어요. 접이식 구조로 휴대가 간편해 이동할 때 부담이 없고 조합이 가능하니 상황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. 이번에 사용해본 경량 휴대용 접이식 캠핑 테이블은 정말 기대 이상이었어요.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져서 가볍고 튼튼해요. 캠핑뿐 아니라 소풍이나 바베큐 할 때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특히 접이식이라서 보관할 때 공간 차지도 안 나고 이동할 때도 편리하답니다. 측면에 화로 랙이 있어서 요리하기에도 좋더라고요. 이런 멋진 캠핑 기어가 있으니 아웃도어 활동이 더 즐거워질 것 같아요.